자, 오늘은 그 달마혈맥론 제삼 장 선지식을 찾아라 하는 것을 제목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자기를 불명료하던 수참 선지식하야 요각 생사 근본일지어다. 이제 이것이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자기를 명료하게 하지 못했거든, 모름지기 그 참자가 이제 석삼자로 쓰이기도 하고, 어, 이 저 참자로 쓰고 진짜로도 쓰기도 하는데, 요거 이제 찾는다 이런 쪽이에요. 선지식을 찾아야 한다. 그래서 생사의 근본을 요각해야 된다. 이제 끝을 맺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선지식을 찾아라. 이게 선지식이 이제 어디에 해당되는 거냐? 옛날에는 뭐 조사 아니면 뭐 이렇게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스승님, 선생님 또는 그 마스터, 어, 또 이 법을 지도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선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선지식은, 예, 선지식의 조건이 있어요. 선지식이라고 하는 게 아무나 뭐 도나가나 그냥 선지식이다. 뭐 머리 깎고 스님이 돼서 몇십 년이 흘렀다 해서 선지식이 되는 게 아니라, 그건 그냥 스님이고 구도자고, 구도자고, 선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선지식의 조건이 있어요. 응? 그 조건을 갖추지 못하면 아무리 머리를 깎고 몇십 년을 에, 수행을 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듣고, 어, 뭐 그냥 뭐 무슨 경전을 갖다 달달달달달달 뽑고 이리저리 설명을 이리저리 잘한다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선지식이 될 수 없다. 교학을 가르치는, 아, 그거는 이제, 에, 그 강독, 강독사, 어? 어, 법을 가르치는 법사, 이렇게는 표현할 수 있어도 선지식은 될 수 없다. 이제 여기 뒤에가 바로 선지식이 조건이 이제 나와요. 그래서 늘 하는 얘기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선지식의 조건과 마땅히 수행자들은 이것을 이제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못 이루면은 수행한다고 폰만 잡았지 맨날 다 뭐요, 그냥 뭐 허송세월 하는 거거든. 약 불견성하면 즉불명 선지식이니라. 견성을, 만약에 견성을 하지 못하면 즉불명 선지식이라고 이름할 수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식의 조건은 뭐예요? 견성이요. 마음자리를 봐야 되는 거예요. 마음자리를 안 보면은 이거는 선지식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약 불여이차하면 종설득 십이 부경이라도 불면 생사윤회하야 삼계 수고를 무출기신이라.
약 불여 이와 같다면, 이와 같다면 만약에 그 견성을 하지 못한다면 선지식이라고 이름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와 같다면 선지식이라고 이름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종일 십이부경 경전을 이제 열두 가지 경전으로 이제 나눠 놓은 걸 얘기하는 건데, 열두 가지 경전이라기보담도 그냥 불교의 모든 경전, 일체 경전을 다 이 설법을 하고 떠들어대도 역불면 생사윤회하야, 그 생사윤회를 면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결국은 이제 불교라고 하는 것은 이제 깨달음을 얻어서, 깨달음을 얻어서 생사윤회를 벗어나는 일대사 인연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 이제 우리 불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거꾸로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 깨달음을 얘기를 하기 이전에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이게 이제 중국 불교로 넘어오면서 이제 깨달음이라고 하는 선종의 어떤 그 가르침 때문에 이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불교가 깨달음이 종교다 이렇게 이제 굳어졌는데, 실은 불교는 깨달음이 종교다라기보담도 어디에 해당되느냐, 괴로움을 소멸하는 것이다. 여기에 이제 더 맞춰져 있는 거예요. 고멸에. 그래서 이제 사성제라고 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었죠. 괴로움을 멸하는 거예요. 괴로움을 멸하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도성제. 결국은 마지막에 깨달음에 도달하게 되는, 궁극적 깨달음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깨달음에 도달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생로병사라고 하는 십이연기 중에 생로병사라고 하는 것이 그 무명이 타파되면서 생로병사가 사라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대사 인연을 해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일대사 인연을 해결 못하면 어떻게 되냐? 생사윤회를 면하지 못하는 거죠. 응? 계속 생사윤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끊임없이 괴로움을 받는다 이거예요. 삼계 수고를 무출기신이라. 그 삼계, 욕계, 색계, 무색계의 삼계를, 삼계에서 받는 고통을 그 시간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얘기야. 그 삼계를 뺑글뺑글 도는 거를 우리가 윤회라고 하는 거거든요. 응? 윤회라고 하는데, 서계 유 선성비구하야 송득 십이 경부하여도 유 자 불면 윤회연은 불이 불성 불이 견성이니라. 옛날에 선성이라고 하는 비구가 있어가지고 그 비구가 송 웬다 이거예요. 십이 부경 모든 경전을 애갖고 얻는다고 하여도 오히려 어, 자신의 생사윤회를 면하지 못했다. 그것은 뭐냐면 불이견성이니라. 바로 견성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견성을 하지 못하고 아무리 경전을 읽고 어떤 강설을 하고 해도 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는 얘기지. 허, 헛수고 하는 거예요. 덧없는 세월만 밥만 축내고 식충이로 살다 가는 거지. 그냥 똥, 똥, 똥을 만들어내는 인분 제조기로 사는 거야. 인분 제조기. 똥공장이지. 똥공장. 똥공장으로 살아가는 거야. 아, 그냥 쌀만 축내는 거지. 음. 에, 선성도 어, 기여차언은 금시인이 에, 강득 삼호 어, 본경론하고 이 에, 불자는 우인야로다. 우인야로다. 이게 뭐냐면, 아니 지금 선성이라고 하는 그 비구도 이와 같은데, 에? 이와 같은 얘기, 이와 같은 얘기 뭐냐면 십이경전을 다 외우고도 어, 이게 저기 저 불이견성, 견성을 하지 못해, 못해서 선지, 선지식의 반열에 들어가지도 못했는데, 아, 금시인들, 요즘 사람들은 금시인이죠. 요즘 사람들한테죠. 강득 삼호분 에, 경론하고 경전을 몇 개 그냥 읽고 그냥 음, 그걸 갖다가 이제 강설하고 읽고 했다고 해서 위 불법자는 그 읽고서는 그걸 갖다가 불법의 종지로 삼고 자기가 마치 깨달은 것처럼 그 떠들어댄다면 우인야로다. 그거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런 얘기야. 깨달은 척 하는 거지. 안 깨달아도. 그 뭔가 좀 공부를 하다가 보면 어떤 사람들은 대체 에, 뭐가 좀 확 이렇게 느낌이 올 때가 있거든. 있는데 그걸 보고 마치 자기가 다 깨달은 거인 것처럼 해. 이 선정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삼계에서 색계, 무색계에서 어, 그 무색계 일선정, 이선정만 가도 그거에 빗대어서 모든 경전을 읽어보면은 얼추 맞아 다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그거, 그걸 보고선도 그걸 그렇게 느껴갖고서 마치 그 자기가 깨달은 것처럼 생각을 해갖고 착각에 해가지고 어, 마치 자기가 다 깨달은 것처럼 그렇게 에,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경전을, 에? 모든 경전을 다 하는 이 저기 저 선성이라고 하는 비구조차도, 응? 견성을 하지 못하고 선지식의 반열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요즘 젊은, 요즘 그 수행하는 사람들은 그냥 책 몇 권 읽고서는 그냥 아는 척을 하고 떠들어댄다 이거예요. 그리고선 그것이 마치 자기가 불법이 그 완전히 통달한 사람처럼 선지식인처럼 얘기하는데, 그건 참 바보스럽고 어, 우환이, 우환 있는 거예요. 우환이 있는 거예요. 미친놈이라고 하는 거지. 약불식득 자심하면 에, 송득 한 문서하여도 도무용처라. 이렇게 된 말이에요. 그 이 얘기 뭐냐면 약불식득 자심하면 스스로의 마음을 득해서 어, 알지 못하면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곧 어, 심즉시 성이라고 하는 거, 이 자성이라고 하는 것이 내 마음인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그 모든 문서, 문서를 그 막 이게 저기 저 다 어? 막힘없이 음, 다 외고 이게 외운다고 하더라도, 외운다고 하더라도 도무용처라. 이거 쓸데가 없다는 얘기야. 응? 그래서 이제 그 수심결에도 어, 이, 이, 여기서 지금 이런 건 이제 교회의 내용을 얘기하는 거거든. 교회 내용을 얘기하는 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선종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교를 갖다가 이제 좀 까부시는 거지. 하지만 어, 선과 교가 양쪽 두 개로 이렇게 가야지만 이것이 제대로 된 공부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 보조국사 지눌 스님이 이제 수심결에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선종의 새로운 역사를 쓰기를 시작한 거지. 근데 이제 여기서는 아주 그냥 그 어, 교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하지만 깨닫고 나서 교를 하는 것과 선교를 같이 하는 것과 여러 가지 뭐 상관은 없어. 하지만 에, 견성을 한 다음에 이 교를 하게 되면 확실히 에, 증진이 되지, 공부가. 알게, 알아, 증진이 되지. 그래서 아, 약요 멱불인된 직수 견성이니 성즉시불이니라. 그래서 약요, 약요 멱불인된, 만약에 그 요, 요는 이제 중국말로 야오 이런 게 야오 그런데 야오는 이제 뭐뭐를 하다, 뭐뭐를 구하, 필요하다 뭐 이런 뜻이야. 만약에 그 부처를 찾는, 찾으려고 한다면 오, 반드시 모름지기 견성이니, 그냥 무조건 견성해야 되는 거예요. 견성을 안 하면 뭐, 어, 부처를 찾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견성에서 그 성, 성자리를 보는 것이 그 성이 바로 부처니라. 그 성은 바로 뭐냐면 자기 마음이다 이거요. 그래서 뭐예요? 제신중, 몸속에 마음이 있다. 그러니까 이 거기를 떠나서 어, 분리신중이니까 여기를 떠나서 다른 데서 구하지 말으라는 얘기예요. 여기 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불즉시 자유인이며 무사무작이니라. 여기서 이제 부처라고 하는 것, 그 부처의 자리, 그 성의 자리는 바로 어, 뭐야, 부처가 이룬다는 얘기는 자유인이 됐다 이거예요. 자유인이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모든 번뇌로부터 소멸이 되고 상수멸정에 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부처님에게는 삼계에서 얘기하는 욕계, 색계, 무색계를 건너뛴 사람이 이제 그 자윤이라는 얘기예요. 이 자윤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무사, 무작이야. 그거 뭐냐면 생각이 한가롭다는 얘기예요. 한가롭다는 얘기는 생각을 이 생각 저 생각 지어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한가로우면 어떻게 돼요? 몸도 한가롭죠? 근데 일이 바쁘면 일은 바쁜 와중에 생각은 한가로워. 그게 바로 자윤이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바로 그게 모름지기 하면 견성이고, 견성을 하는 게 그 견성이 바로 부처다 이런 얘기죠. 그 자윤이고 무사 무작인이라. 이 생각이 한가롭다는 얘기예요. 약 불견성하고 종일 망망토록 향외 치구하야 멱불하여도 원래 부득이니라. 그래서 약 불견성하고, 만약에 견성을 하지 않고 종일토록 망망 망망대해, 이 도대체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를 망망한 그런 망망대는데 왜 그 항외 바깥을 향해서 이 달리고서 막 이쪽 저쪽 불알 잃어버린 채로 막 뛰댕기면서 법을 구한단 말이야. 이쪽 가면 좋을까 저쪽 가면 나을까 하면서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지. 이렇게. 응? 막 외국을 갈까, 뭐 어디를 갈까, 뭐 달라이라마를 만날까, 뭐 뭐 그 저기 저 미얀마에 무슨 뭐 그 명상마을 센터를 갈까, 뭐 호주에 무슨 저기를 갈까, 뭐 이렇게 막 대한민국에서도 막 이쪽 스님 찾아갔다 저쪽 스님 찾아갔다 이렇게 막 종일토록 왔다 갔다 하면서 몸만 바쁘게 한다 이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바깥으로 구하면 본래 불득이니라. 원래 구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왜? 마음자리를 들여다봐야 되는데 마음자리는 자기 마음은 다 쳐다보지도 않고서는 전부 그냥 바깥으로만 뛰댕긴다고 해서 그게 될 일이 아니야. 전불 후불이 전부 다 뭐야? 수심, 명심, 마음 하나 밝힌 사람들인데, 에? 마음 하나 밝힌 사람들인데 그 지 마음을 들여다보지는 않고서는 그냥 남의 마음 들여다보려고 하고 이리저리 뛰댕기는 거야. 그래서 약불견성하고 종일토록 망망토록 바깥으로 뛰어다 멱불해도 본래 무득이다. 얻을 수 없다 이거야. 수 무일물 가득이나 약구회인된 역수 참 선지식하야 절수 고구하야 영심회해니라. 이때 여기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비록 무일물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 불교에서 이제 무일물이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일물, 신령스러운 한, 한 물건이 있다. 어? 그러니까 어떤 스님이 무일물이다. 이게 한 물건이라고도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들. 우리가 그 신령스러운 걸 갖다 우리가 일물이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비록 일물, 일물, 무일, 일물을 가득 얻으려고 하지만 무, 무 얻을 수 없다고 하지만 약구회인된, 만약에 구하지 않으려면, 여기 이제 회자는 이제 모일회자라고 쓰는데 중국에서는 이걸 중국말로 후이, 후이라고 그래요. 해야 한다. 후이, 뿌후이. 할 줄 아느냐? 못 아느냐? 어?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게 이제 회자를 갖다 중국말로는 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후이. 약구후이. 구해야 된다 이거예요. 어? 만약에 구하려고 한다면 역수 참 선지식하야, 마땅히 모름지기 선지식을 찾아서 절수고구하야, 아주 간절하게 그냥 건성건성. 참 여기 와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참 건성건성하거든. 왜 건성건성하냐면 노력 안 하고 되니까 그냥 저절로 되거든. 공부해봐서 알지. 저절로 되지. 저절로 되니까 오히려 튕겨요. 가져가는 그 이익이 얼마나 큰데. 번뇌를 끊어봤나? 그지? 번뇌를 끊어본 사람들이 없는데 여기 오면 번뇌가 자동으로 끊어지잖아. 어? 번뇌가 자동으로 끊어지고 저절로 알아차림도 생기고 저절로, 응? 자기가 마음이 스스로 자각이 일어나고, 어? 몸에 여러 가지 변화들도 일어나고 생각에 여러 가지 변화들도 일어나고 단순해지고, 과거에 집착심이 없으니까 오늘 할 일과 내일 할 일만 생각나고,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도 집에 들어오면 밖에 일 때문에 속상한 일도 기억이 잘 안 나고, 어? 이런 아주 기묘한 것이, 예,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게 그냥 자기들 그, 그, 그냥 자기들이, 예? 재주가 있어서 그린 줄 알고 뻑, 뻑이더란 얘기요. 근데 그렇게 해줄 때, 그렇게 해주는 선지식을 만났을 때 아주 절실하게, 에, 그걸 갖다가, 아, 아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절실하게 구하고 절실하게 돼. 오십삼 선지식, 선재동자가 그렇게, 예? 예, 그 좋으신 그 선지식을 찾아서 그 백고좌 법회 이렇게 찾아서 돌아다니면서 법을 구하고 했단 말이야. 그런 아주 절실한 마음으로, 음, 법을 구해야 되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냥 법을 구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냥 무슨 다 고객이 왕이요. 지들이 왕인 줄 알아. 그건 어리석지. 어리석어. 그 절실한 마음으로 도를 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그냥 각각 드, 감, 들어보, 직감량으로 들어보고 긴지 아닌지 모르고 또 여기서 와서 수행을 해보면 여기는 무위법을 하잖아. 무위법을 공부를 하니까 저절로 절상이 되고 저절로 번뇌가 끊어지고 저절로 생각이 없어지고 편안해지니까 이게 뭐 아무것도 안, 하, 안 하고서는 그게 얻어지니까 그냥 어디서 그냥 개평 얻듯이 얻는, 얻은 건 줄 생각을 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가벼이 생각한단 말이야. 여기서 그걸 갖다가 어, 경책하는 거야. 아주 간절하게 구하고 그런 법을 만나면 진짜 영심해해니라. 지금 그 마음을 완전히 어제 이해하라는, 이해해야 된다 이런 뜻이거든. 회가 그 해자가 이제 후이라고 했잖아. 해야 된다라는 뜻이거든. 완전히 마음에 대해서 알아버리고 명심을 하고 수심을 해버려야 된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응? 근데 요즘 사람들은 이제 그렇지 못하다 이거지. 자, 봐봐. 경전을 많이 본 사람은 강사나 법사일 것이고 계율을 잘 지킨 사람은 율사다 이거죠. 응? 근데 이제 그 설법을 그럴듯하게 잘하지만 아직도 이제 번뇌를 못 벗어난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그, 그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을 갈등 속에 붙들어 맨다 이거야. 왜? 저도 안 됐으면서 딴 사람들한테 된 척하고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딴 사람들은 더 안 되겠지. 그지? 네가 우리 처사님이 서울을 가봐야지 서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서울도 안 가보고 서울에 가본 척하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안 가본 사람이 얘기하니까 또 헷갈리는 거예요. 안 가본 사람들은 입을 뻥끗하면 안 되는 거거든. 상구불이 하화중생은 안 맞는 말이야. 지가 선지식이 되려 그러면 모름지기 견성을 한 다음에 입을 뻥끗해야 되는 건데 그, 그걸 안 하고선 견성도 안 하고선 책 몇 권 읽고 어, 자기가 어, 어떤 스님의 제자가 돼서 그냥 그 위치에 올라가 버리니까 거기서 떠들으니까 마치 그게 사실인 양 사람들을 갖다 혹세무민하고 그것이 마치 불법의 종지인 양 깨달은 양 떠들은다는 얘기야. 거기에 많은 사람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돼? 갈등 속에 빠지게 만들고 오히려 번뇌만 짙게 만들어준다 이거예요. 그 율사라고 하는 것은 그 어 이제 계율을 지키는 사람을 율사라고 하는데 자꾸 계율을 지키라고만 했으니까 예, 그 수심기록에도 뭐예요? 그 계를 범하거나 또는 계를 파괴하지도 않고 범하지도 않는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어? 선악도 조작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부처는. 그런데 계를 자꾸 지키라고 했었고 뭐라고 하니까 다른 사람도 어떻게 돼? 그 틀 속에 자꾸 가둬놓는 거예요, 이렇게. 자신만 얽매이면 되는데 다른 사람도 거기, 거기 또 얽매이게 만드는 거지. 물론 이제 뭐 지켜야 될 계율도 있지만 계율은 타파하기 위해서 계율이 있는 것이지 계율 그 자체가 도가 아니란 얘기지. 계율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수행에 방해가 되고 삿된 생각이 들어가고 삿된 마음이 품어질까 봐 이걸 이렇게 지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마음이 모조리 다 명심, 수심이 되고 나면 어떻게 돼? 더 이상 계율은 사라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계율은 없애기 위해서 지키는 거예요. 약을 왜 먹어? 병이 났으면 약을 안 먹기 위해서 약을 먹는 거거든. 참선을 왜? 참선을 안 하려고 참선을 하는 거예요. 부처를 이루고 나면 참선이 뭔 필요가 있겠어? 응? 그게 우주의 그 진실을 알고 나의 실상, 내가 진짜 누구인지 그것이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응? 그 사람은 그냥 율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점잖은 척하고 있지만 마음속에는 그냥 파도가 이글거리는 거예요. 그냥 파도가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사는 법에도 얽매이지 않고 율에도 얽매이지 않으면서, 에? 그냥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초타리 세계에 들어가는 사람을 바로 어, 그걸 갖다가 이제, 에? 에, 서, 그 선사고 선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비로소 선지식이라 하는 것이지. 응? 그래서 옛날에 어떤 스님이 그런 말을 했다는 게요. 덕산 스님이라고, 그 스님이 까마득한 높은 산꼭대기에서 홀로 살고 홀로 그냥 사람들도 안 만나고 혼자 살아. 그리고 하루에 아침 한 끼만 먹어. 묘제, 묘제, 예? 묘식. 그냥 아침에 한 일종씩을 하는 거지. 아침에 한 끼만 먹어. 먹고 그냥 잠잘 시간에도 눕지 않고 장좌불와 한다 그래요. 장좌불와. 하고 그냥 맨날 다 부처님 앞에서 그냥 절을 갖다가 그렇게 하고 예배하고, 어? 그냥 경전을 그냥 모든 경장을 그냥, 그냥 외구, 어? 외구해도 생사 문제를 확신하지 못한다 이게. 견성을 하지 못하고 마음자리를 들여다보지 못하고 수심을 못했다면 그거는 그냥 한낱 덧없는 번뇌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게 덕산 스님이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어? 아, 이 공부를 할 때 깨달으려고 노력을 하지 말아라. 뭐를 목적으로 하냐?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목적으로 해라. 그러다 보면 깨달음은 저절로 얻어지는 하나의 부산물이다. 어? 이렇게 알아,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자, 이제 또 어떤 스님이 이런 얘기했어요. 어, 어떤 스님이 이제 그 돌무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었으니, 있는데 그 어떤 스님이 이제 너 거기서 뭐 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그 스님이 대답하기를 어, 일물불위, 하나의 물건이 불위, 아니 불자 할위자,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 한 물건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그 스님이 이제 대체 뭐 그러면 한가롭게 앉아 있는 것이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스님이 또 뭐라고 대답하냐면 한, 만약에 내가 지금 한가롭게 앉아 있다라고 한다면 그 한가롭게 앉아있다고 하는 것이 뭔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죠? 맞는 얘기지. 나 한가롭지 않게 앉아있어요. 이렇게 했더니, 야, 너 한가롭지 않게 앉아있다는 얘기는 너 한가롭지 않게 앉아있는 거야? 그랬더니, 그, 그거, 그러면 한가롭게 않게 내가 한가롭게 앉아있다는 얘기는, 얘기를 하면 내가 뭔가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지? 행위를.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니까. 그러면 그렇게 이제 다시 이제 재차 그렇게 물어보면, 만약에 너 그러면 한가롭게 앉아있지 않더라면 무엇을, 무, 무엇인가 하는 것이냐, 무엇을 하고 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네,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제, 에, 도대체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그 스님이 대답하기를 천분의 부처가 어, 있다고 할지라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스님의 맞다, 맞아. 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어? 바로 자선의 공부의 핵심이기도 하지만, 그래 맞다. 그래 원래 같이 살아도 말로는 알 수 없는 거지 그것이. 그러니까 부처님이 한 법도 설한 바가 없다는 얘기가 바로 또 이 얘기요. 상통하는 얘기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선지식을 바로 바라보는 거. 어떤 스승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공부의 성패가 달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도 내 지혜가 부족하면 남의 지혜를 빌리는데, 그게 이제 선지식의 지혜를 빌리는 거거든. 근데 그 선지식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조건을 갖춰야 된다 이거지. 경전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고, 예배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경장율장, 응? 지계, 그것도 다 중요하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생사를 해결해버리는 견성을, 마음자리를 보고 확연하게 그 마음자리에서 모든 것을 다 어? 무사, 무작하는 그 부처님의 불지견의 자리인 상수멸정의 자리에 들어야만 바로 선지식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 선지식을 만나면 수행자는 그만한 복이 없다. 등대고 나침반이니까. 자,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